저승의 신이자 죽은 자들의 왕 하데스의 아들 자그레우스는 저승을 벗어나 이승으로 가기 위해 기나긴 탈출을 시도하고 있다. 탈출이 불가능한 지하세계에서 도망치기 위해 어머니인 닉스와 그가 올림포스로 찾아오기 위해 싸우고 있다 믿는 올림포스의 신들 제우스, 포세이돈, 데메테르, 아테나, 아레스, 아프로디테, 아르테미스, 디오니소스, 헤르메스의 가호로 도움을 받으며 수없는 죽음을 반복하면서도 조금씩 지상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 그가 이런 행동을 하는 이유는 아버지와의 반목도 분명 있었지만 나레이션의 실수로 어머니인 닉스가 자신의 친어머니가 아니라는 사실을 의도치 않게 알려줬기 때문이었는데, 그의 친어머니인 페르세포네는 현재 이승에서 홀로 살아가고 있었고 자그레우스는 어머니를 만나기 위해 계속해서 탈출을 시도하고 있던 것. 수많은 지하세계의 병사들과 복수의 여신인 퓨리 세자매, 목이 잘린 레르네의 뼈 하이드라, 아테네의 왕인 영웅 테세우스와 크레타의 황소 아스테리오스, 끝에는 자신의 아버지 하데스에게 죽고 또 죽고 또 또 죽고 암튼 많이 죽은 끝에 겨우 패륜을 성공시키고 간신히 고대하던 어머니를 만날 수 있었지만 허나 핏줄 때문이지 자그레우스는 지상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없었고 결국 자연사하여 집으로 돌아온다. 하지만 그럼에도 효자 자그레우스는 어머니를 만나러 탈출을 시도, 아버지에게 계속 패륜을 저지른다. 말하고 나니 개가 따로 없지만 어차피 신이라 부활하니 괜찮다. 뭐 아무튼 살아있는 짧은 시간 동안 최대한 정보를 수집해본 결과 위해로 어머니와 아버지는 서로 호감을 느끼고 결혼한 거였지만 올림포스 신들은 페르세포네와 하데스가 결혼한 사실을 모르고 그녀가 실종되었다 믿고 있다 한다. 특히 그녀의 어머니, 즉 자그레우스의 할머니인 데메텔은 자신의 딸이 사라져버린 것에 큰 비통함을 느끼고 지상을 추위로 뒤덮어버렸으며, 어머니가 저승에서 도망친 이유는 자그레우스가 처음 태어났을 때 운명의 예언대로 사망했었고 후에 닉스가 모종의 방법으로 그를 부활시키는데 성공하긴 하지만 그 전에 페르세포네는 충격을 받고 저승을 등지고 떠나버린 것. 모든 것을 말해준 페르세포네는 자그레우스의 탈출로 이 사실이 올림포스에 전해질까 두려워하며 더는 찾아오지 않을 것을 부탁하지만 아버지가 여전히 어머니를 사랑하며 그리워하고 있던 걸 눈치챈 아들은 잘못된 상황을 바로잡기 위해서 부모님을 설득해 어머니를 다시 지하세계로 돌아오시게 만들었고, 그렇게 가족은 재결합하게 되면서 이야기는 해피엔딩을 마주하게 된다. 라고 이야기가 끝났으면 이 영상이 못해도 한 주는 빨리 올라갔으리라. 여전히 올림포스의 신들은 진실을 모른 채 자그레우스를 돕고 있으며 만에 하나 페르세포네가 이곳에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게 된다면 올림포스의 신들과 지하세계의 전쟁이 일어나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 심지어 어머니를 지하세계로 보낸 건 다름 아닌 제우스였기에 그 역시 진실이 알려지면 곤란한 상황. 이에 어머니는 생각이 있다며 올림포스의 신들의 호감을 사라는 생각보다 많이 어려운 임무를 준다. 그때부터 선물을 미친듯이 퍼붓고 의도치 않은 자기 PR도 들어주고 신세 한탄 들어주고 낚시도 하고 죄 없는 영혼들도 계속 학살하고 원치 않았던 삼자의 연애도 시도하고 술도 미친듯이 뿌렸지만 그럼에도 스크립트가 뜨는 타이밍이 꼬여서 뼈 하이드라가 레르니가 되고 이별했던 연인들을 재결합시키고 양어머니와 양할아버지를 화해시키고 친구의 형벌도 좀 줄여주고 살인자 말고는 말도 못하던 친구가 이름을 부를 수 있을 때가 돼서야 간신히 신들의 환심을 살 수 있었다. 그렇게 신들에게 초대장을 보내 그들을 지하세계로 초대한 후 어머니가 적당히 거짓말을 쳐서 오랜 시간 계속됐던 불화를 마침내 전부 끝낼 수 있었다. 그렇게 올림푸스와 지하세계의 평화가 찾아왔다.
Few tales are told of Hades, whose reign as grim lord of the dead came to a sudden end when all at once his past caught up with him. But gods do not go quietly, and history repeats. So this tale was only a matter of time.
Death to Kronos.